시집가는 딸에게. 구십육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 회색빛 하늘이 낮게 내려앉은 아침이 나의 마음을 더욱 갈 곳 없이 헤매이게 하는구나. 내가 떠날 날이 몇 날이나 남았나. 열흘도 안 남았구나. 언제나 언니 마음에 아픈 조각이던 너를 이제는 좋은 남편에게 보낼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드린단다. 오 개월 동안 언니 집에 있느라 고생 많았다. 내 마음속에도 만감이 교차하리라 생각한다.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했던가. 참 그런가 보다. 너의 마음 씀씀이를 보면서 언니는 때로 섭섭한 마음을 많이 느낀다. 언젠가는 너도 언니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날이 올 거다. 섭섭한 기억이 있거든 잊어라. 언니가 너 생각해서 채찍질한 것이니까. 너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늘 기도하마. 언니와 형부, 동준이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 잊지 말고 열심히 살아야 한다. 남편 잘 받들고 사랑하고 시부모님께 순종해야 한다. 시형제들 많이 사랑하거라. 많은 아픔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다. 하지만 잘 견뎌내면 반드시 기쁨의 날이 온단다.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 하지 않더냐. 엄마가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셨고 큰언니 작은언니가 그 길을 가고 있잖니. 우린 모두 다 엄마가 가신 길을 가고 있는 거야. 그게 인생이니까. 행복한 기억, 추억만을 가지고 가거라. 은희야, 마음이 너무 허전해서 펜을 들었는데 더욱더 슬퍼진다. 내 결혼식 날 울까봐 걱정이다. 좋은 날인데 말이야. 유서방 좋은 사람이야. 널 행복하게 해줄 거야. 서로 많은 노력을 해야겠지. 행복을 갖고 가야지. 둘이 같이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구나. 바라만 봐도 사랑스러워. 사랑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하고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너희들의 만남을, 결혼을 감사드린다. 은희야, 하나님의 우리를 위한 계획은 참으로 놀랍고 감사한 일뿐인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한단다.
창을 열었더니 비구름이 내 눈앞에 자욱하게 다가서는구나. 내 마음을 닮았구나. 너희들로 인해 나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실 줄 믿는다. 아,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살아야지. 가라앉은 마음을 추스려 세워야지. 은희야, 아직도 자고 있냐? 일어나거라. 유월 십삼일 아침에. 시집가는 딸에게. 은희야, 어젯밤에는 새벽에 갑자기 화들짝 잠이 깨지더니 머릿속에 네 생각으로 가득 찼었다. 잠꼬대까지 하면서 자는 네 모습이 우습더구나. 유서방 만나고 온 게 고단한 모양이다. 매일 애기 같아서 시집 못 갈 것 같더니 후후. 떠날 날이 한 주일도 안 남았군. 은희야, 참 아침이 나에게는 고요하게 느껴진다. 동준이 형부 다 가고 없고 만수는 형부 바지 위에 엎어져 있고 너는 안방에 쿨 자고 있구나. 차 한 잔의 따스함이 내 마음을 적시는구나. 어린 시절에 언니의 추억을 나눠주지 못하고 일찍 시집와서 너에게 항상 미안했는데 시집가기 전에 언니와 오 개월 가까이 있다가 가니 참 좋다. 자매간의 사랑을 느끼니 좋고 외롭지 않아서 좋았다. 모두 다 감사한 일인 것을. 언니의 마음이 이렇게 허전한데 어머니 아버지 마음이 어떠시겠냐. 전화 자주 드리고 많이 사랑해드려라. 사랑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은희야, 얼른 예쁜 애기 낳아라. 엄마 아버지 안아보시게. 살아계실 때 손자 보셔야지. 유서방 닮고 너 닮고 예쁘고 똘똘할 거다. 은희야, 많은 사람의 사랑을 입고 간다. 잘 살아야 한다. 행복한 결혼 생활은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야. 내가 선택한 배우자니까 같이 행복을 바라는 소망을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유서방의 개성을 깊이 존중해주고 너와 다른 사고방식도 이해해 기분을 알고 존중해주거라. 너는 너무 고루하고 유서방은 신세대 같더라. 섭섭한 일 있으면 참지 말고 많이 이야기하고 깊게 생각해라. 결혼을 파괴할 수도 있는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나 행동은 잘 알아서 의식적으로라도 방지해라. 너무 애기같이 굴지 말고 그래야 사랑받는다. 언니가 얘기해준 것 명심해라.
은희야, 유서방은 감수성이 아주 풍부한 것 같더라. 얼마나 감사하냐. 너도 같아져야 한단다. 유서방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서 언니는 마음이 기쁘다. 널 많이 이해해주고 사랑해줄 거다. 너도 많이 이해하고 사랑해주어라. 그래야 세월의 시련을 견딜 수 있단다. 구십육 년 유월 십오일 아침에.